안녕하세요. 우아입니다. 우와. 아, 나도 얼굴이 하얘지고 싶어요. 요즘에 왜 이렇게 얼굴이 시커매졌는지. <laughs> 원래 시커멓다고, 시커맸, 시커맸다고 하, 하더라고요. 어. 근데 요즘 들어서 좀 더 시커매진 기분이라서, 아, 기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어, 더운 나라에 가서 막 태워온 것도 온 건데, 아, 모르겠어요. 아, 어쨌든 여기 지나다니는 백인들 같이 얼굴이 하얘지면 좋겠는데 진짜 하얀. 그렇다고 해서 저 흑인들만큼 새카맣지는 않죠. <laughs> 그렇다고 해서 한국 사람보다는 좀 시커먼 것 같아요. 음. 이야, 여기 어디냐면은 원 월드 트레이드 센터 지하에 저 패스를 타고 뉴저지 가는 길하고 지하철을 타러 가는 길이네요. 아, 내가 지하철 타러 가야죠. 일을 타고 어딜 가야 됩니다. 사십이 번 스트리트에. 우와, 완전 미국 사람 다 돼가고 있네. <laughs> 어, 한번 가봅시다. 뉴저지를 지하철 타고 한번 가봅니다. 어? 저기 패스라는 게 있는데? 뉴저지? 근데 제가 가는 뉴저지는 그 뉴저지가 아니라, 아니라서 일단은 구글 지도가 가르쳐준 대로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와! 우와.